I kinda feel like writing tonight. I'm kinda sick of chasing. I'm sick of making art. It makes me crazy. I don't feel.
승마장에 왔어요. 두근두근이다 진짜. 어. 가자. 고마워. 안녕. 이천삼 년 칠월 이십육. 와, 재밌겠다. <laughs> 혹시 무서워요?
이제 뭐 개인차가 좀 있겠지만은 보시는 것보다 좀 세실 거예요.
네.
예.
아, <laughs> 처음 봤어요. 저렇게 타는.
저기 자기 마음대로 돌릴 수가 있거든요.
아, 이렇게, 이렇게요?
네.
우와, 우와, 우와.
그래서 본인 원하는 방향을 이제 경치 관람하시면서 타실 수도 있고.
<laughs> 신기하다. 저거 타고 여기서 쫀득이랑 고구마랑 마시멜로를 구워 먹게 해주신대요. 완전 대박이다. 이렇게 텐트처럼 해놔서 너무 너무 좋은 코스인데?
자, 이쪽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천천히 살포시 앉으세요.
안 무섭나요?
어, 사람마다 다 다른데 약간 스릴은 있고 엄청 무섭고 하루에 한 네다섯 명 떨어지고.
<laughs> 네. 어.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어! 어! 어, 어메.
둘둘.
와, 너무 높은데? 우와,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와, 즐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와. 족욕도 할 수 있는 건가? 오, 신기하다. 시간 되면 해야겠다. 헉, 엄청 잘 해놨다. 진짜 대박. 진짜 너무 재밌다. 와. 제주 왕복 짚라인이라는 곳인데 이렇게 고구마 두 개, 쫀득이 하나, 그리고 마시멜로 두 개까지 연탄불까지 올려주셔서 이걸로 먹을 수 있어요. 초벌구운 고구마입니다. 아, 그럼 적당히만 익히면은 그냥 바로 먹어도 되는 거고, 어, 더 먹을 시에 한 접시에 이천 원. 오케이. 그럼 일단 고구마부터 올려볼게요.
뜨거, 뜨거. 아, 뜨거. 음! 아, 맛있다. 쫀득이 너무 맛있는데? 음. 고구마 먹어볼게요. 헐, 겁맛. 개맛있다. 어, 너무 맛있는데? 어, 김치 먹고 싶어. 엄청 달아요. 음. 아침도 안 먹어가지고 얘네가 진짜 너무 맛있다. 그 고구마가, 아, 고구마가 뜨거워. 고구마가 진짜 미친 것 같아. 와. 그래서 여기서 좀 쉬다가 도두봉 올라가서 그 키세스존 제일 유명한 거기에서 사진 한번 찍고 밥 먹고 어디를 갈까? 시간이 엄청 뜨는데요. 너무 좋네요. 이런 숲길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앞에 바다까지 보이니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헉, 등대도 있네. 대박. 걷는 길도 완전 편하게 돼 있어서 하나도 안 힘들어요. 안녕하세요. 올라가다가 계단이 나왔는데 제가 요 며칠 사이에 뭐, 뭘 했는지 모르겠는데 허벅지에 알이 좀 심하게 배겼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제 마사지를 받은 건데도 아, 계단 올라가는 거는 걷는 거랑 다르게 너무 허벅지가 아파서 포기하고 돌아가는 길에 있어. 카페나 갈란다. 누룽지 파스타 하나 주세요.
누룽지 파스타 드릴까요?
네, 녹차로 부탁.
콜라 녹차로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따뜻한 걸로 드릴까요?
차가운 걸로 주세요.
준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나오는 식전빵 처음 보네. 누룽지 파스타. 너무 맛있겠다. 제가 원래 홍합을 안 먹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보여가지고. 음, 맛있네. 음. 음. 너무 귀여워. 하귤차를 시켰는데 고양이 스티커까지 주셨어. 아우, 따뜻하라. <laughs> 나도 나도. 그게 뭘 숨겼길래 자꾸 땅을 파? 아, 귀여워 죽겠다. 먹이를 받았어요.
직원분께서 서비스를 주셨어요. 와. 잘 있어. 나에게로 오는 거야? 아니네. 빠빠빠. 만화카페 가려고 택시 타고 내렸는데 바로 앞에 찜질방 카페라는 게 있는 거예요. 찜질방을 사랑하는 저로서 안 들어올 수가 없어서 바로 들어와서 이렇게 갈아입었습니다. 실내 일 인 찜질방에 들어왔는데 여기서 따뜻한 열기가 원적외선 보드라고 하네요. 여기에서 얘네들 동작을 따라하면 효과를 더 볼 수가 있대요. 진짜 개뜨거움. 와. 땀 진짜 많이 나요. 와, 이런 카페 우리 집 앞에도 있으면 좋겠다. 하... 와, 원래 저처럼 찜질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오는 것 같고 정기적으로 끊으면서 다이어트 목적으로 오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누워가지고 다리 쪽을 쐬고 있어요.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아, 진짜 너무 더워요. 앞머리 보이세요? 번들번들해졌어. 아.
이거랑 이게 진짜 맛있어.
어. 이렇게 두 개 시키자.
그래, 딱 좋다.
그거 딱이야.
응. 너 버섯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laughs> 배추는?
먹어.
먹어? 팽이버섯은?
안 먹어.
아, 애기잖아.
나 완전 편식쟁이야.
하라 그랬단 말이야.
어린 시절 우연히 On the wings of the swing. Gonna do my thing.